투어스 그 제목이 너무 웃어서 배에 쥐났어요. 레전드 라방이래요. 보시지요. 안녕하세요. 아, 네. 마피아, 어. 마피아 어. 어, 로 시작을. 아. 네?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무도 안 일어나.. <laughs> 왜안 일어나.. 아좀 말아요 아하.. 아침이 되었습니다 어, 아침이 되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신났네. w i n n e 2,000 w 2 4 w e s e 2 e r s n e w i e s n w i n n e s 2,000 winners! 2,000 winners! 2,000 w i n n e 이 s 2,000 winners! 2 0 0 <laughs> 오늘인가? 되게 멋진 사진이 올라왔어요 그 응정의 사진이었는데 어, 그거 멘트가.. 아주 너무, 너무 귀엽다.. 나랑 같이 걸을래 일본가서 뭐 먹었어? 나랑 같이.. 편의점 가서 맛는 것도 먹 <laughs> 일본에 와서 새로 배운 일본어 있어? 나는 <laughs> 무슨 뜻이죠? <드시죠>? <laughs> 아, 여러분의 보에 대한 나랑 같이 찍 신유 애교~~ <laughs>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요? 숙소 근래 누구 누구야? 와우 이거 비밀이에요 안 돼요? 저랑 동훈이 형이랑 쓰고 있고요 아, <laughs> 저는 이제 리버스 라이브 그 댓글에서 이미 말씀드렸어요 아, 아 진짜로? 네, 아 맞아 그다 신유 형이랑 저랑 이름이 <laughs> 뭐죠? 아 지훈이 형 아, 지훈이 <laughs> 지훈이 뭐, 이름이 정상화. 뭐죠? 아니야, 이름이 뭐죠?ㅋㅋ <laughs> <그다음에 웃음> 네? 아..네.. 이은 일단 저 정도 한번따아이겠습니다 그리고 영정한팀 하고 쓰습니다 맞습니다 아, 저희가 제비뽑기로 정했어요 아주 공정하게 전 정말 즐거워요 지훈이 형과 관이아 음 하나도 안 즐거워요 제가 막이 와.. 양도해주고 이막 재워주잖아요 혹시 조명 온도는 괜찮으실까요? 혹시 습도는 괜찮으실까요? 조명의 밝기는 전화 쳐드릴까요? 그렇게까지는 요지 않나요? 맞아요. 굉장히 편해요. 지훈이네 아, 여러분! 우리 일본에 와가지고 지금 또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또 팬분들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윌버스 라이브를 켜게 되었습니다 그렇습 정말 왜 웃으세요? 아니, 뭐죠? 아, 아, 아니, 저 있죠? 웃어? 팬분들하고 저가멘이할말 네, 있어요? 네네! 할말 있습니다 국민분 말씀하시죠, 민군 우리가 이제 팬분들하고 못뭐 본지 좀 됐잖아요 제 마음 한켠에 진짜 이우울어함있어요 진짜 어디, 어어 어디, 어어 주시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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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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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요 어디, 어디, 어요어 그럼 한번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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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리형 사진 좀 많이 올려달래요 이건 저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신리형이 사진이 진짜 잘 나오거든요 맞아요 근데 아, 안 올려서 아쉽나봐요 팬분들께서 아니 며칠전에 저랑 찍은거 한번올렸데 맞아요 어, 맞아 위버스틱 그거 너무 귀여워서 지금 아니 저는 스카를 많이 찍었는데 신리형이 진짜 잘 맞을 것아요 찍자 찍 지훈씨가 로 켜줬더니 이렇게 링크가 와그래에었다 4월에 생일인 사람이 또 있죠 저희 토마스 누구죠? 바로! 저입니다 와, 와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아, 아니야 사실 지훈이 형입니다 지훈이 형네 바로 와 지훈이의 생일은 3월 28일인데요 아 3월 28일이었어요? 네 경민아넌 이따 진짜 다시 오자 3월 39일 아니었어? 맞아요 어떻게 어요와 너무 와 감동 생일 미리 축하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진짜 말 너무 많이 듣고 싶었는데 그러면 선물 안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생일날 <laughs> 네 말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요요, 말만 하겠습니다 경빈아 말을 안 하면 어떻게 말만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웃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웃음> 진짜 진짜 <웃음> <웃음> 지훈이 형 생일날 뭐 받고 싶어요? 저요? 일단 저 여기서 아 말하는 거 선물 주겠습니다 와 명참하래요. 나 운전하면서? 아, 아, 아 그런 느 저는 쿠폰 같은 거, 약간 도훈형 어, 코디에 찍곤. 오. 내가 코디해 주면 아, 형은 하루 종일 그 상태로 살아나. 오. 귀여워. 귀여워. 아, 대답을 안 하시죠, 선생님? 에 잠들 거야. 거 뭐야, 형도 쿠폰 줄게 지금 아니요. 잊었어요. 사랑할게요. 막그왜 쿠폰을 쓰는 걸 별로 좋아하지는 건가 지금? 지 형, 제가 뭘까요? <laughs> 어떻게 okay, 이따 나랑 다시 보고? 오케이 경민이 보라색 코트티주자 좋다 내가. <웃음> <웃음> 와 도훈이 형 비니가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와 비니 잘 어울려. 아니 지훈이 지금 옷이 너무 잘 어울린다. 와, 완전 비니가 너무 뭔가 나왔데요 아니 비니가 너무. 아니 그거 지금 나란히, 네? 나란히 앉아 있는. 좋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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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상형 나란히 앉아 있는 그도도 너무 좋대요. 진짜요? 너무 좋아요. 도훈이 형 비니가 실제로 보면 되게 민들레 훨씬처럼. 어제 요제 민들레 민들레 털뽑혀고 인중에 묻어고 제가 떼주긴 했는데 안 아, 아, 떼준 예, 예. 너무 티에 예. 와이네요 아. 아. <laughs> 신유 애교 해달래요 왜 아, 그런 거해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있어 진짜 진짜. 그럼 그 애교 해 주시면 안 돼요? 어제 잠꼬들를좀 하던데 귀신 꿈 꿨어 해주시면 오 좋다 제가 <laughs> 꿈을 안꿨는데요 <laughs> 얘기하고 말할 게 있어요. 오, 아, 오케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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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신봉 네. 유감이네요. 네. 아, 야, 아, 아, 너무, 좋아해, 아, 너무 아, 좋아요, 너무 아, 좋아요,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아. 아, 아, 좋아. 이기 하니까 생각났는데 아, 너무 무서웠잖아요. 왜요? 왜? 경민이가 <laughs> 갑자기 막 짜증 내는 거예요. 경민진짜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요 오 지금 뭐하는 건지 하고 딱 핸드폰 들고 영상을 켜내 갑자기 다 잠들더라고요. 아이 아, 아, 진짜 너무 무서워 뭐. 모르겠어. 아 멘트가 기억이, 진짜 기억이 안 나. 자다가 자다가 갑자기 아, 일어나서. 우와 지금 그 정도면은 다른 자가 아 나온 거다. 와 찍지. 그리 그거 알아요? 경빈이또 이런 적 있어. 경빈이 갑자기 노래를 불러. 아뭐막 갑자기 박수를 쳐. 어? 아맞아저 이거 들는 음악방송 대이 시간에 제가 막 혼자 노래를 부르고 제거에만족해서 박수를 쳤대요 아 진짜? 너의 노래에 아, 가 부르고 너가 어수나 혼자 막 춤도 추고 박수를 쳤아요 진짜 잠꼬대가 엄청 많이 어 몰랐어 가자 기억하 신유 경민 커플티 플러그 엄마가 그 옷에 이 플러그 유니 이제 곧 주무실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지웅 씨께서도 이제 잘 자요 한마디 해주시면 <목소리도> 엄청 잘 주무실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목소리도> 어 그렇네요 잘 주무시죠 다요 아, <목소리도> 아, 아, 네 그럼 제가 한번 한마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저희 룸서비스도 신유도 잘자요 해와 와! 진짜! 근데 솔직히 제가 이렇게 좀 약간 많이 어리는데 이렇게 했으면 저보다 훨씬 더 많은 경험치가 있는 신유형을 줬 <laughs> 너무 너무 기대가 돼. 는것 같아요 트와이스의 리더! 마튜형이 하는 마지막 잘자요 인사! 잘자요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아니! 아, 뭐야 말하시죠? 뭐야 뭐야 할게요 여러분 오늘 불 끄고 주무시고 내일도 파이팅! 마크 <목소리> 아 바로 이어서 한진이도 보여주세요. 야, 한진. 오, 오, 보여주세요 아. 짜 한진 중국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너. 오 잘했네. 아, 오도이도 가보자. 아, 아, 야 가야지, 가야지. 저 하면은 형제 제들 한번. 오 오케이 좋아요 아요 뭔가 준비했어요. 아, 뭔가 근데 준비했어요 잡아 자리를 찾지다가 아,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네네네. 그래 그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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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저는 한국어를 하고 일본어를 한번 해볼게어 좋아요. 어 좋아요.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았고 잘 자요. 민아사. 뭐야 수민아사. 와 와. 아, 여섯 명이 다 끝났어요. 여섯 명이 다, 다 끝났습니다. 네. 다 했네요. 천천히 넘어갑시다. 끝나지 않았어요. 경민이가 안 했대요. 아 정말요? 아 네. 제가 그 아직 보라색 푸티 안했다고하시는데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이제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네. 네. 여러분들 잘자요! 뭐우리 거. 오, 이 ㅋ ㅋ ㅋ ㅋ ㅋ 들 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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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미해안해바거야 알람인거죠? 이건 잘 수가 없어 여러분들.. 잠시만요 여러분들 그냥 일어나 있고 동민이 좀 들어주세요 동민이 말좀 여러분들.. 음.. 너무 잘 자고 좋은 꿈 꾸고 빨리 불 끄고 빨리 자세요아 착해 이번에 머리를 툭타고 그런 했잖아요 근데 그게 확실해진게 검은색 깔빛을 흡수를 잘하는 것 같아요 뭐가 확실히 지금? 정수리가 뜨겁더라고 정수리가 뜨거우세아뜨 어? 저건 좀.. 이러네 ㅋ ㅋ ㅋ ㅋ 미안해 미안해 그라 그러면 잘못했어 애교 한번 해주세요 뭘애교해요봉들얘기 아왜 이렇게 까 진짜로 왜이렇 뭐야 <목소너> 이거 좋다 아, 이거 좋다 아, 이걸로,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근데 문지기 말이죠 그냥 너무 귀어 문에 발치 장이었어 진짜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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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자, 먹으면, 맞아, 이렇게 될까요? 짠짠렇이지났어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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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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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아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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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해보고 싶은 어? 머리색 이 있어. 아, 있어요. 아저 추천해 주고 싶은 머리색 이 있어요. 일단 조은영은 머리를 지금 비니처럼 한번 밀 필요가 있어요. 네? 그러면 되게 힘팔것 같거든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네? 형광초록색. 제가 비니 쓴 이유가 있잖아요. 와. 뭐죠? 네? 그런 것좀 하지 마세요, 말 이런 거 진짜, 진짜, 진짜 죄송합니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어제 머리색하고 똑같습니다. 브릿지한 거네 번째가요. 조은영이에요. 나는 한진이그 머리색을 좋아. 오, 하나요? 나나얀색나 빨간색, 빨간색 잘맞것 같아. 나, 나 오! 그그 거, 한, 아. 엄청 섹시할 것 같아요, 맞아? 섹시하면 한지이잖아. 아, 또 섹시하면 한지이, 하죠. 섹시 보자 보세요. No. 섹시야. 대저저 지금. 어언연대. 섹시는 이치가. 섹시는 경민이만. 경민이 어년연에 한지이 나년 네, 그럼 투어스 인사드리겠습니다. t w e t 감사합니다. 뜨거운데가. 시끌시끌하네요. <laughs> 편집을 좀 잘하신 것 같은데 다 아이예요? 여기도? 아뭐 다들 아이시해 <laughs> 다들 아이시해 근데 어디 가서 아이야? 다 아이 맞아요? <laughs> 그 같이 모여 있어서 그런가?